여러분, 토픽스쿨 안쌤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이게 지금 바뀐 교재 초급 1의 연습 복습 문제, 그 8과 끝나고 나오는 그 문제인데, 여러분 사전평가 시험 볼 때 이 문제, 이런 문제 많이 풀어보시라고 한번 올려봤습니다. 초급 1 배우실 분도 한번 들어보시고요. 네, 사전평가 이런 식으로 문제 나옵니다. 한번 풀어보세요. 보기와 같이 괄호에 들어갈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1번 카페에서 마셔요. 무엇을 마셔요? 네, 정답은 3번 커피를 마셔요. 사과가 얼마예요? 네, 이거는 이제 단위를 나타내는 거죠. 두 개가 되겠습니다. 두 개에 1,000원이에요. 그래서 물이나 음료수 병, 그죠? 책은 권, 그 다음 고기나 생선은 마리가 되겠습니다. 저는 비빔밥을 좋아해요. 그래서 어디에 자주 가요? 네, 비빔밥은 정답은 2번 한식집이 되겠어요. 중국집은 뭐 짜장면, 일식집은 뭐 회, 이탈리아 식당은 파스타나 피자 뭐 이런 게 되겠네요. 시장에서 사과를 어떻게 할까요? 네, 정답은 3번 사요. 오늘은 일이 많아요. 그래서 아주 일이 많아요. 그래서 어때요? 네, 정답은 2번 바빠요입니다. 그림을 보고 질문에 답하기. 네, 여기는 어디예요? 네, 정답은 1번 부엌입니다. 네, 이거는 질문이 어떻게 될까요? 네, 몇 시예요? 네, 6시 25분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에요. 밑줄 친 부분과 의미가 반대인 것을 고르시오. 네. 집이 멀어요? 네, 멀다. 반대는 정답은 4번 가깝다죠. 그래서 집이 멀어요? 아니요. 가까워요. 네, 비싸요? 싸요? 많아요? 적어요? 그죠? 나빠요? 좋아요. 한국어 공부가 어려워요? 그죠? 어렵다. 어렵다. 반대는 쉽다. 그렇죠? 아니요. 쉬워요. 그래서 커요? 작아요? 매워요? 안 매워요? 추워요? 더워요? 네, 이렇게 되겠네요. 9시에 출근해요. 네, 이제는 출근하다의 반대말은 정답 4번 퇴근하다입니다.
네, 괄호에 들어갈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이거는 이제부터 문법 문제입니다. 문법이에요. 언제 친구를 만나요? 네, 주말, 시간이 나와요. 네, 에가 나옵니다. 주말에. 무슨 운동을 좋아해요? 축구를 좋아해요. 야구를 좋아해요 하고 싶지만 <laughs> 예, 축구를 좋아해요. 예, 야구도 좋아해요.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무엇을 사요? 네, 과일, 야채, 명사, 명사 있어요. 그래서 과. 그래서 와과 하고 이 문법이죠. 4번. 아나이스 씨는 방글라데시 사람이에요? 아니요. 아나이스 씨는 방글라데시 사람 아니에요. 예, 이가 아니에요. 정답은 받침 있어요. 이가 되겠죠. 너무 쉽나요? <laughs> 네. 5번. 보통 주말에 뭐 해요? 저는 보통 테니스를, 이거는 이제 시제죠. 그래서 현재형으로 가야 되겠죠. 보통, 그러니까 쳐요가 됩니다. 이 식당은 뭐가 맛있어요? 불고기가 맛있어요. 불고기, 네, 명령형이죠. 그래서 네, 세요, 세요가 되겠습니다. 방에 컴퓨터가, 네, 질문, 비읍니까? 습니까? 그렇죠. 대답, 비읍니다. 습니다. 그래서 컴퓨터가 있습니까? 3번이 되겠고요. 영화가 몇 시에 시작해요? 6시에 시작해요. 빨리, 아까 6번 문제랑 비슷하죠? 그래서 명령형 오세요. 지난 일요일에 뭐 했어요? 예, 과거가 나오네요. 그래서 지난 일요일에 뭐 했어요? 저는 사진을 찍었어요. 이렇게 되죠. 이제 조금 어려워지나요? 예, 틀린 것을 고르세요. 네, 불규칙 활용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오늘은 안 더워요. 네, 2번 월요일에 안 일해요. 3번 이 신발은 안 비싸요. 저는 돼지고기를 안 먹어요. 그래서 안, not의 의미를 갖고 있는 안을 어떻게 쓰느냐. 그래서 형용사 앞, 그 다음 이건 두 개가 다 형용사죠. 그리고 이거는 동사의 앞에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명사와 하다가 붙는 이런 그 동사 형태에서는 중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동사의 경우 하다는 중간에 들어가요. 그래서 일 안 해요가 됩니다. 10번은 2번이 되겠고요. 11번 좀 앉고 싶어요. 2번 저는 돈이 많고 싶어요. 3번 스파게티를 먹고 싶어요. 4번 오늘은 빨리 잠을 자고 싶어요. 고 싶어요가 뭐가 틀렸느냐? 어떤 거 틀렸느냐면 여기는 동사죠. 앉다, 먹다, 자다 동사입니다. 많다 형용사죠. 형용사에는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어요. 12번 네, 공책에 쓰세요. 2번 책을 읽으세요. 3번 고향 음식을 만들으세요. 4번 옆 학생하고 이야기하세요. 네, 명령형의 이제 세요 이건데요. 받침이 없어요, 세요. 받침이 있어요, 으세요. 리을, 리을은 탈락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 그래서 만드세요가 됩니다. 13번 텔레비전을 봅니다. 노트북을 팔습니다. 5번 버스를 기다립니다. 4번 어제 자전거를 탔습니다. 그래서 비읍니다, 습니다 형태의 이거는 현재 3번까지는 현재형이고요. 4번은 과거형. 그러면 받침이 없어요. 그럼 비읍니다. 그렇죠? 여기도 비읍니다. 이거는 과거, 앗습니다, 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리을이죠. 그래서 리을은 역시 아까 여기 위에 있는 것처럼 탈락. 그래서 팝니다가 되겠죠. 이제 읽기 문제입니다. 지금 교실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세요. 지금 교실에 학생들이 있어요. 후엔 안젤라, 라흐만이 있어요. 잠시드는 오늘 학교에 안 왔어요. 후에는 숙제를 해요. 안젤라는 전화를 해요. 라흐만은 빵을 먹어요. 그래서 같은 거. 후에는 집에서 숙제를 했어요. 2번 지금 교실에 학생이 3명 있어요. 3번 잠시드는 우리 반 학생이 아니에요. 4번 안젤라는 라흐만하고 이야기를 해요. 정답은요? 2번입니다. 네. 후에는 집에서 숙제를 했어요? 아니고 지금 숙제를 해요. 잠시드는 오늘 학교에 안 왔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안젤라는 전화를 하고 라흐만은 빵을 먹어요. 2번입니다. 저는 기숙사에 살아요. 제 방은 3층에 있어요. 방에는 책상하고 침대가 있어요. 그런데 세탁기가 없어요. 세탁기는 5층 세탁실에 있어요. 식당은 1층에 있어요. 1번 5층에서 빨래해요. 2번 2층에서 식사해요. 3번 기숙사에 세탁기가 없어요. 4번 제 기숙사 방은 4층이에요. 네, 정답은요?
1번입니다. 그래서 네, 세탁기는 5층, 그죠? 2층에서 식사해요. 네, 식당은 몇 층? 1층에 있어요. 그래서 1층에서 식사하죠. 기숙사에 세탁기가 없어요. 네, 세탁기는 5층에 있어요. 제 기숙사 방은 4층이에요? 아니죠. 3층, 3층이에요. 3번. 어제 친구하고 시장에 갔어요. 시장에 사람도 많고 물건도 많았어요. 친구는 아이 옷을 샀어요. 저는 가방을 샀어요. 우리는 점심을 먹었어요. 그리고 집에 왔어요. 아주 재미있었어요. 네. 1번 친구는 가방을 샀어요. 2번 시장에 사람이 많이 없었어요. 3번 친구하고 같이 점심 식사를 했어요. 4번 저와 아이는 쇼핑이 재미있었어요. 네, 정답은요? 네, 3번입니다. 네, 제가 가방을 샀고요. 그죠? 친구는 아이 옷을 샀어요. 2번은 시장에 사람이 많았어요. 네, 저와 친구가 쇼핑을 했죠. 친구가 아이 옷을 샀어요. 네, 이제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네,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고천 씨는 중국 사람이에요? 네, 중국 사람이에요. 그럼 이어질 말은요? 네, 가장 이제 기본적인 인사말이죠. 네, 3번 만나서 반가워요. 5번 이링 씨 전화번호 알아요? 네, 알아요. 전화번호가 네, 질문 010-875-9063이에요. 네, 전화번호가 뭐예요? 네, 하면 맞았겠죠. 하지만 여기가 해요라서 네, 틀렸고요. 네, 정답은 3번 몇 번이에요? 가 되겠죠. 후엔 씨 주말에 뭐 해요? 가족들을 만나요. 고천 씨는 뭐 해요? 네, 그러니까 대답을 하고요. 잘 다녀오세요. 이렇게 말을 했네요. 그럼 어디를 가는 게 되겠죠. 정답은 2번이 됩니다. 부산에 가요. 저는 보통 6시 반에 일어납니다. 그런데 주말에는 8시에 일어납니다. 토요일 8시부터 10시까지 청소를 합니다. 빨래도 합니다. 그리고 오후에 문화센터에 갑니다. 문화센터에서 2시부터 3시까지 기타를 배웁니다. 기억에는 집에서 쉽니다. 집에서 책을 읽습니다. 텔레비전도 봅니다. 밤에 가족들하고 전화를 합니다. 그리고 월요일 출근 준비를 합니다. 기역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그래서 주말에, 그래서 주말 두 가지가 나오죠. 토요일, 그 다음에 정답은 3번 일요일입니다.
윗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세요. 이거 밑줄 없어야 되는데. 네, 주말에 10시까지 잡니다. 네, 2번 주말에 기타를 가르칩니다. 3번 주말에 문화센터에 다닙니다. 4번 주말에 도서관에서 책을 읽습니다. 정답은요, 3번입니다. 그래서 주말에 10시까지 잡니다. 아니죠. 8시까지 자죠. 그죠? 8시에 일어나죠. <laughs> 같은 의미입니다. 주말에 기타를 가르치는 게 아니고 기타를 배우는 거죠. 도서관에서 책을 읽습니다. 네, 집에서 책을 읽습니다. 그렇죠? 네, 여기 보면 집에서 책을 읽습니다. 이거 좀 잘못된 거. 네. 그 다음 오늘 우리 반 친구들하고 같이 점심을 먹었습니다. 학교 앞 식당에 갔습니다. 우리 반 친구들은 모두 한국 음식을 좋아합니다. 이링 씨와 안젤라 씨는 불고기를 주문했습니다. 히에우 씨는 냉면을 주문했습니다. 저는 김치를 좋아합니다. 기역, 김치찌개를 주문했습니다. 음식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김치를 좋아해요. 그래서 김치찌개를 주문했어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이제는 윗글의 내용과 다른 것을 고르세요. 1번 저는 김치를 좋아합니다. 2번 히에우 씨는 불고기를 먹었습니다. 3번 학교 앞 식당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4번 우리는 모두 한국 음식을 주문했습니다. 정답은요, 2번입니다. 그래서 저는 김치를 좋아합니다. 여기 맞죠? 그 다음에 히에우 씨는 냉면을 주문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링 씨와 안젤라 씨가 불고기를 주문한 거고요. 그래서 학교 앞 식당에서 학교 앞 식당에 갔습니다. 여기 있고요. 모두 한국 음식, 그죠? 한국 음식을 다 좋아해서 불고기, 냉면, 김치찌개 이렇게 한국 음식을 주문을 했습니다. 마지막 쓰기 문제입니다. 네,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네, 여보세요. 주말에 마트가 문을 열어요? 아니요. 주말에는 마트가 네. 대답. 네, 감사합니다. 그죠? 아니요. 문을 열어요의 반대. 가장 쉬운 건 문을 닫아요. 네, 문을 안 열어요. 문을 닫아요. 쉬어요. 안 해요. 네, 다 괜찮습니다. 생일이 네, 질문이죠. 1월 17일이에요. 그럼 오늘이 생일이에요? 생일 축하합니다. 그래서 생일을 묻는 질문, 네, 이렇게 질문합니다. 생일이 며칠이에요? 아니면 생일이 언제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 사전평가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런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복습 1, 첫 번째 문제 유형.